아니, 여기 지금 솔바위농원 실시간 생방송을 하는데, 네, 근데 이제 황소 농기계를 누가 보여달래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그래갖고 지금 여기 딱 들어왔더니 황소 농기가 있네.
<laughs>
여기 이제 주력이 이런 소품기 같은 거라든가 뭐 어떤 거예요, 주력이?
저희들은 이제 주로 이제 축산 기자재, 소형 농기계 이런 걸 주로 이제 생산하고 수입도 하고 유통까지 하는 업체이기도 합니다.
아, 예. 예, 예. 아, 이거.
실링팬처럼 이런 게 있어서 이거는 이제
예. 아,
아, 시원하네요.
축산
이거 완전히 초대형 선풍기네.
예, 실링팬 천장에 달게 되고 예.
이거 시원하잖아요.
요런 건 이제, 요건 이제 새로 나온 물통인데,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소가 좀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있는 거잖아, 그죠?
요건 그렇죠. 이제 요거는 이제 거의 바닥에 보일 정도까지 핥아 먹고 나면은 주로 이제 입에 묻은 사료라든지 또는 부산물들을 갖다가 많이 흘리거든요.
예. 예. 아, 그쵸, 그쵸. 예.
그게 남아 있으면은 계속 그게 광합성이 일어나서 이끼도 끼고 하는데 물이 이제 자동으로 쫙 나옵니다.
예, 예, 예. 아, 이렇게 물이.
그러면 이제 웅 띄웁니다.
아, 아.
그죠? 그럼 소리 다시 붕 떨어져, 그죠?
아, 그래. 위에 찌꺼기 같은 거 이런 거를.
다시 핥아 먹으면 이제 다시 요거 수조가 깨끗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예요?
요런 것들은 이제 정성품이에요.
아, 아풍구.
옛날에 풍구죠, 그죠? 기계 풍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게 뭐 어떤 건데요?
요거는 이제 아주 미세 조정이 다 되게 돼 있어가지고, 예, 참깨부터 해서 들깨까지 다 정산할 수 있는 그런 정산기가 됩니다.
아, 콩선별기. 예. 아, 이거 파색이네.
요건 이제, 예, 장가지 파쇄기인데, 장가지 파쇄기는 1년에 사용하는 시즌이 길지가 않아요, 그렇게.
예. 아.
그러다 보니까 한철 사용하고 마는데, 요건 이제 사용 안 할 때는 운반차로 사용하다가, 또 요렇게, 또 요렇게, 여기 또 다 요렇게 해서 또 딱 고정시키라고 딱 빼가지고 요걸
운반기로. 오, 좋네. 어,
아,
얹으면은 다시 이제,
운반기네.
아, 운반차로.
예, 운반차로 사용하시다가 또
아,
아, 이거,
때가 되면은 또 파쇄기를 사용하시고.
예. 아, 이것도 진짜 괜찮네.
이야, 좋네.
아이디어네, 이것도.
예.
이거 사실 파쇄기 같은 걸 1년에 몇 번 사용을 안 하잖아.
맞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그 철만 사용하잖아. 아.
아, 이거 좋네요.
이제 황소농기계. 자, 황소농기계 저 설명드렸었죠. 그러니까 요거 한번 보시고, 관련된 거 이제 이쪽으로 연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따 한번 제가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